일제의 탄압은 천구백십 년 이후 더 심해져서 우리 민족은 더욱 살기 어려워졌습니다. 그러던 중 일본은 산업화로 인해 농민이 줄고 흉년까지 겹치면서 쌀 생산량이 급격히 줄게 되었습니다. 일본 내에서 쌀이 부족해져 쌀값이 크게 오른 것입니다. 이에 일제는 일본의 식량 부족 문제를 해결하려고 조선의 쌀 생산량을 늘리는 산미증식 계획을 시행했습니다. 일제는 조선의 척박한 땅들을 찾아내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만들고 밭농사를 짓던 땅도 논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바꾸게 하는 등 조선의 쌀 생산량을 늘리려고 했습니다. 하지만 일제가 목표한 만큼 쌀 생산량이 늘지는 않았습니다. 산미증식 계획으로 농촌의 어려움은 심각해졌습니다. 일제가 늘어난 것보다 많은 양의 쌀을 일본으로 가져갔고 쌀 생산량을 늘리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비용까지 농민에게 부담하게 했기 때문입니다. 힘들어진 농민들은 만주나 연해주 등으로 떠나기도 했습니다. 한편 일본에서는 너무 많은 쌀로 인해 쌀값이 떨어졌고 결국 일본의 농촌 경제가 어렵게 되어 세 번에 걸쳐 시행되었던 산미증식 계획도 중단하게 되었습니다.